여,
일찍 하면 그거 보고 구경할 때, 그, 갈 텐데.
열한 시 반에 홍성진이 점심 먹고 같이 연습하자고.
예, 바로 앞에 떨어졌네.
바로
예, 키린이다.
예.
야, 세 명 여기 있어?
죽어라, 이 자식아!
야, 네, 야, 네 명이 다 여기 왔어. 아니야, 없구나.
야, 왜 이렇게 진하게 보이지?
나 지금 대검하다가 갑자기 아이언 하려고 하니까 안 돼.
나 지금 쇄도하니까 너무 날렵해서 이상해. 기분 이상함.
지금 코메, command 다 까먹음.
아, 뭐야, 찌릿찌릿이네?
아씨, 나 오늘 한성검 들고 갈 생각이었는데.
이게 외래주를 끼고 왔는데도 아프긴 하구나.
아니, 창각이 다섯 개나 필요한데 왠지, 왠지 많이 안 나올 것 같아, 창각.
응? <laughs> 아유! 오. 지금 대검의 움찔함.
내가 불속성이 세, 불에 세 개길래
야, 우리 아니, 지금 얘가 멈춰있자마자 네 명이 득달같이 달려든 거 봐.
불 들고 갔더니
아, 이게 왜 맞아? 어, 나 띄움띄움. 설마 내가 일바로 일수레인가?
잘 가, 잘 가. 어, 와이파이, 와이파이.
난 쌍검으로서 개인적으로 얘를 잡기가 제일 편한 것 같아.
이제
벌써 지쳤어?
우와.
오케이.
어리다, 이 자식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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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, 막, 누가 누굴 치는 건지.
피 채우고 와야지. 어?
오메!
사라졌다.
오케이.
오케이. 기절지 축적.
아!
다 튕겨져 나가는데?
너무 다들 즐겁게 때리고 있었어.
신나서 패고 있어. 아, 여기한테 얻어맞았어.
아, 어, 어, 어.
오케이, 풀파괴.
연룡석이다. 던져라.
어어어. 아, 또 띠용띠용이네.
연룡석.
네.
어, 창수가 나 구해줌. <laughs>
그래?
오, 오, 아!
밀어서 번개, 번개에서 떨궈줌.
아, 다행이네.
어디 갔냐?
그지 같은.
너의 뿔은 라잔이 먹었어, 임마.
<laughs> 여기다.
오, 뭐야.
어, 뭐야?
쩐다. 쩌네.
이렇게 끝이라고?
당황. 당황잼.
두 마리 잡는 거 아니야, 이거 설마? 아닌데.
그, 이게 뜰 리가 없지.
어, 창각 두 개 나왔어.
뇌미.
나도 뇌미.
나 욕 같네, 뇌미.
뇌미, 또 뇌미.
뇌미 갈기갈기.
갈기.
뇌미 갈기갈기 뇌미.
가죽.
이놈 뭔 놈의 가죽밖에 안 나오냐, 씨.
네미네미 갈기 가죽.
야, 가죽, 가죽, 가죽.
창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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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기, 갈기.
창각, 창수가 다 가져갔네.
뇌, 야,
개빡치네. 나 다섯 개 필요한데.
가죽 세 개, 뇌미 하나 나왔네, 씨. 뭐냐, 이거.
한 번 더 죽여야겠네, 이거.
그네.
나는 뭐가 됐든 다음이 막판.
어, 몇 시야?
어.
나도.
한 시 오십 분.
이제,
아, 그네. 자야 되네.
어, 내일을 위해.
나도 내일 한명님이랑 나가 놀아야 돼서 안 돼.
음,
음. 아, 내일 드디어 만날 수 있는 거야?
음.
가죽 갈기, 피, 피.
그 한 명, 한 명님은 교독, 아, 일본에 사는 거야?
창각 씨발 하나.
아니?
아니, 놀러 오셨어.
한국에서 일본 가, 어.
아,
창각 씨발 한 개 나옴.
나도 창가 하나 났어.
난 연계.
개빡, 개빡. 용자 역, 용맥성, no.
나도 너.
No, 존나 부정당한 느낌이야.
<laughs> 너.
No. 아니, 어, 뭐야. 집회구역으로 와짐. 나 왜?
응? 그래?
그러, 그- 그러네.
다 같이 설마?
아니, 나만 온 거 같은데?
나도 집회구역을 할걸? 안
어, 왜지?
아직
바꿨는데, 나?
어, 난 아닌데?
로딩이 안 끝났어.
난 집회구역이 아니야.
나는 뭐 잘못 눌렀나 봐. 집회구역이라고.
어, 여기서 봤지 뭐.
집회구역 접선 목소리 쓰레기네.
어, 나 안 이슈알 더 K 있거든?
응.
근데 이 지역에선 그 음악 안 나오네?
어, 맞, 안 나와.
개 좋네.
저 딴 데로 와. 저는 집회구역이 아니,
나도, 아, 집회구역? 나는 여기 법점이네.
나 받음.
거점이네, 거점. 집회구역인 줄 알았네.
아, 나 그 아이로 헌터 그 사람 거 먹고 싶었는데. 아쉽.
무기 바꿔가야지. 이번엔 뭐 쓸까?
저 그냥 대검으로 재미를 봐서 대검.
아니, 키린은 진짜 싸금이 편해.
대검이 딜이 많이 나오니까,
움직이면서 때리니까.
어, 움찔 겁나해.
그리고 때릴 때 빼고는 무기를 계속 집어넣고 있어서 그거 딱도 좋고.
어, 어, 음.
어, 나 오랜만에
오, 집회구역 노래 좋은데? 쿵, 딱, 딱, 쿵, 딱, 쿵, 딱, 딱, 쿵, 딱.
무슨 리듬이야?
원래 여기 그렇게 나와, 노래가.
약간 그런 거 아니야? 약간 막 이제 자진몰이 막 이런 거? 굿거리 장단 이런 느낌?
근데, 근데 약간 그런 토종 음악이긴 해. 아니?
밥을 여기서 먹고 가야겠다.
나도
또 거기 떨어질 수도 있잖아.
또 잘못 떨어졌으면 좋겠어, 여기는.
나도.
나는, 나는 웬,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거기서 떨어지는 것 같아.
아, 아, 나도 모르게 눌렀다.
잘못 떨어졌으면 좋겠다. 오배송이 심해. 아이스본은 확실히.
응.
이번엔 뭐 당연히 오배송이겠지.
그래, 오배송.
역.
이야. 근데 왜 여기?
야, 우리 다 겹쳐있는 거 봐, 씨.
야, 쪼개져.
네 명 실화, 네 명?
네 명이 쪼개져.
네 명 실화야?
개웃기네, 진짜.
야, 이런. 나 기꺼이 올라갔더니 얘 내려왔어.
네 명 개웃기네.
심심하니까.
어, 나 얘 전당 발사하는 거 이렇게 처음 보는 거 같냐?
아니, 반짝반짝 턱수염이 일억이야?
야호. 야호. 아, 어디다 질러, 이씨. 야호. 날라다녀라.
안 돼요!
아, 이런.
야야야. 어, 오케이. 됐어.
내 뒷다리 봐봐. 나도 때려보고 싶다. 아, 한 대 때렸다.
응?
아, 몸 상처를 원해.
아이고.
얘가 제일 불쌍한 것 같아.
내가 제일 불쌍해. 내가 한 대도 못 때리고 있어.
<laughs> 왜?
<laughs> 몰라, 자꾸 누군가한테, 누구한테 자꾸 맞고.
튕겨서?
그게 맞는 게 나을걸? <laughs>
야, 바뀐 것 봐라.
아, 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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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야.
머리 바뀐 것 봐.
야!
야, 개 위험해.
이번엔 도망가. 원래 저쪽.
응? 왜 안 뜨냐?
아까.
어머머머머머머머, 무슨 짓이야, 이게.
야호.
얘 중간에 있나?
어머머머머, 무슨 일이야.
아니면, 어, 여기 있네. 쭉 가나? 쭉 가나? 어, 쭉 가네. 아픈가 보네.
아니, 손나코토 아르? 아니! <laughs> 틈 사이에 자꾸 걸리는 거 뭐야?
<laughs> 자게 두자.
개웃기네.
자려, 아, 안 자나?
아니, 이거 못했다.
얘 불쌍하게 재워서 폭탄까지 쓰자.
밑에 확인하다가.
자나?
어.
진짜, 왜 이러니, 나.
오케이.
폭탄, 어디 갔지?
나 이제 그거 잘 써.
뭐?
폭탄?
저거. 아니, 폭탄 말고. 저거, 야, 야, 폭탄 일렬로 얘 꽉 가득 채워봐.
폭탄, 어, 서, 설치해야
얘 몸에? <laughs>
어.
되는데. 어, 왜 이렇게 멀어?
창소옴?
나 저거 벌레 타고 오는 거 이제 잘해.
아.
창수야, 여기 틈, 틈새 비었어. 틈새 비었어. 어.
아, 아, 잘못.
때려, 대검, 대검? 대검.
하,
우와. 안 보여, 얘가.
얘 어디 갔냐?
예전에도 이렇게 까맸는데.
어. 그게 제일 웃겼다.
새까매서. 와, 방금 뭐야?
그거, 내 거. 그, 동그라미.
어휴.
<laughs>
연, 연통에 서 있는데 연통으로 전기가 튀고
안녕.
넘어질 때, 어.
아싸, 슬링어샷.
정, 정수리에 꽂았어.
아니, 나 어딨어? 여기 없네.
그럴 땐 안 움직여야 돼. 실수로 떨어지면 맨 밑으로 간다.
아,
아, 이번엔 가죽 타임이야.
뇌미,
아, 뇌미.
뇌미,
아, 가죽 연속.
아주.
뇌미,
아이, 가죽, 씨.
어, 창각 나왔다.
가죽, 씨.
갈기.
진짜.
창각 나왔다.
아이, 갈무리를 아- 안 나오면 얻기 힘든데.
저, 저도 이번에는 이상한 거 많이 나왔네.
뇌미 나오고 창각 종류별로 다 나왔네.
누가 멸룡탄? 존나 까매. <laughs> 존나 까매. 거의 벌레 모여있는 수준 아님?
반가, 아유.
개까매.
음,
누구냐, 먹물 쏘는 사람.
아, 개웃기네. 아, 너무 빨리 잡았는데, 근데?
그니까.
오 분 만에 잡았네?
한 번 더 잡아야 되나?
아니야, 두 시야.
음, 자야 돼.
자야 돼.
음.
얘 멸룡탄 샷. 막타. 아예 창각 한 개 정말 짜다 짜. 으,
뇌미, 뇌미, 가죽.
진짜 짜다 짜.
창각 안 나옴.
나 창각 하나 나왔어.
케이오주.
투석주, 방풍주, 파룡주.
내속주가 두 개 나오고 환경주가 하나 나왔네.
워낙 쓰레기가 나온 지가 좀 오래돼서.
나 기절 개 많이 시키는 것 같았는데 두 번이라고 뜨냐? 아.